지역민과 함께하는 뉴스 헬로티비 뉴스의 하유리입니다. 보다 투명하고 개방적인 이 오픈 스튜디오에서 어린이 방송 체험 스쿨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주말까지 어린이 체험객들과 학부모님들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부터 체험 현장 소개드립니다.
지역민과 함께하는 뉴스 헬로티비 뉴스의 하효민입니다. 보다 투명하고 개방적인 이 오픈 스튜디오에서 어린이 방송체험 스쿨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주말까지 어린이 체험객들과 부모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부터 체험 현장 소개해드립니다.
지역민과 함께하는 뉴스 헬로티비의 하윤서입니다. 보다 투명하고 개방적인 이 스튜디오에서 어린이 방송체험 스쿨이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주말까지 어린이 체험객들과 학부모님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부터 체험 현장 소개해드리겠습니다.